소띠 육십일 년 신축생 양력 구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사랑 작명교에서 제공하는 소띠 육십일 년 신축생 이천이십사 년 음력 팔월 양력으로는 구월 칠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운세 영상입니다. 양력 구월 횡재할 수 있는 운세를 알아보고 주의해야 할 사항과 초대박 횡재운이 상승하는 참고사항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한번만 보시면 현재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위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생각이 떠오를 수 있고 현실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미로 즐길 수 있는 로또 평생번호 만들기와 꿈풀이 번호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양력 구월에도 대박의 꿈 이루시고 행복한 한 달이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소띠 양력 구월 칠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운세예요. 에, 소띠를 구성하고 있는 자연 요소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에, 우리가 이제 근본이라고 그러죠. 우리의 뿌리라고도 하고 그렇죠. 예, 뿌리가 없으면 에, 자랄 수도 없고, 물론 태어날 수도 없고, 씨앗이 없으면 태어날 수도 없죠. 그래서 이 소띠의 그 축, 토라는 이 기운에 어떤 기운이 예, 숨어 있는가, 어떤 기운으로 되어 있는가를 먼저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에, 소띠를 구성하는 자연 요소에서는 에, 계수라는 이 물기운이 이제 일단 들어있어요. 물. 그 다음에 신금이라는 에, 이 굉장히 보석같이 아름다운 아주 강렬하고 예민한 그러한 금기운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축토. 이 축토는 십이월 섣달 토라는 그 기운 때문에 굉장히 차가워요. 차갑고 씨앗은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씨앗이 여기서 우문투지를 못해요. 우리가 뭐, 냉장고에다 뭘 저장하듯이 저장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운이니까 아주 냉한 차가운 토기운이 들어있다. 이렇게 세 가지 운으로 만들어진, 이 기운으로 만들어진 이 토기운이 바로 소띠를 대표하는 겁니다. 축토라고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알아두시고, 계수하고 신금하고 기토라는 이 세 가지 운이, 예, 기운이 합쳐져서 소띠를 구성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예, 이해하기가 쉽겠네요. 자, 그러면 신축생, 신축일에 태어나신 분들. 자, 이 신이라는 이 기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 예, 금기운이라고 했습니다. 이 금기운은, 예, 날카롭고 이 글씨 모양이 또 이렇게 생겼죠. 날카롭고 예민하고 면도 칼처럼, 그리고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워요. 다이아몬드 아시죠? 그리고 굉장히 보석 중에서 가장 이 값비싼 다이아몬드. 그래서 이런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자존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금기운은요, 예, 그래서 이 살기, 즉 또, 예, 질서, 우리 법 있죠, 법. 예, 법을 지킬 수 있는 질서, 예, 규법이죠. 예, 규칙, 규범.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기운들은 차가운 기운이기 때문에 약간 예민한, 예, 그러한 기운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신금은 이 목기운이 또 이 재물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큰 돈을 이제, 예, 벌게 될 때는, 예, 여기에서는 이제 토끼띠, 예, 토끼띠 운에 맞춰야만이 큰 돈을 벌 수가 있어요. 큰 횡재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비밀들을 이제 알기 위해서 이 명리학으로 이제 내 그 운을 추리를 해보는 겁니다. 자, 신금은 금기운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서 육십일 년생아 신축에 태어난 경우, 에, 신축이라는 이 기운, 아까 금기운이라고 그랬죠. 이 소가 겨울 목장의 에, 소의 어떤 그런 형상이에요. 그 겨울 목장은 굉장히 한가하거든요. 그래서 소띠는, 예, 신축생 소띠는 예, 마음의 여유가 있고 신용과 의리가 있으며 근면성실하고 아무리 어려운 역경이라도 반드시 결실을 맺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신금이라는 이 쇠는 이 경금에 비해서 그릇은 작아도 용감하고 정의를 지키고 결단력이 강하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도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경금은 용광로 속에 들어가기 전에 경금이고요. 신금은 이 경금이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온 금기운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훨씬 아름답고 예쁘죠. 그렇지만은 용감해요. 같은 금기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외적으로 냉정하고 꼼꼼하며 완벽주의자입니다. 그리고 고집이 대단하고 학문에 대한 연구심이 강하지만 융통성이 좀 부족해요. 그 마음이 이 좁아 속으로 욕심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공무원이나 교육자, 의학계통에 진출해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신경이 예민하고, 예, 그리고 금전적으로 인색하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추상력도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낭비하는 습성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일을 많이 벌려도 마무리를 짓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만 좀 주의를 하시면은 굉장히 큰 부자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 남녀 공통, 예, 외모가 깔끔하고 이성으로부터 호감을 사서, 예, 부부가 서로 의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만 빼놓고는 뭐 부부 애로는 생길 수가 있지만은 그렇게 큰, 예, 서로 이해만 한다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성은 미모의 얼굴로 남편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현모양처의 타입입니다. 그러나 융통성과 도량이 부족해서 일부 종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신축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어떤 이 마음으로 이제 살아야 큰 돈을 벌 수 있는가, 이제 그걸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육십일 년생 신축생 같은 경우에는 재치가 있고 순간 발상과 임기응변이 탁월해요. 그래서 기회포착을 잘하고 예체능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 종교에 심취하고 신앙심이 두텁죠. 그래서 밝고 명랑하며 기분파로 분위기를 잘 맞춥니다. 예, 자신이 원하는 일에는 매우 적극적인데 예, 융통성이 많고 희생과 배려심이 강해서 이런 예, 어떤 배려심 때문에 이 큰 부자가 되신 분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자신보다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일에 앞장서는 그런 성격이죠. 그러니까 자기 일보다 남을 도와주니까 역시 그 덕으로 큰 부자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 예. 주어진 기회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다재다능해서 어느 곳에든지 잘 하업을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직업을 잘 소화하는 그런 능력도 있어가지고, 예, 손재주도 좋고 이 사람들한테 예, 인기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큰 부자가 될 수 있고 돈 걱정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은 또 잘 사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하면은, 긍정적인 심리가 있는가 하면은 또 부정적인 심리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큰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그러면요, 그래서 사람은 마음을 잘 먹어야 됩니다. 예. 매사에 기회주의적이고 자기 것만 챙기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이런 예, 이 습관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사치와 할애의식이 강하고 애롭고 고독하면서 하여튼 애로운 성격이기 때문에요. 그 불평불만 그리고 의심이 많아서 인간관계가 불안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 때는 정말 곤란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난해지는 이유예요, 이게. 시작은 적극적이나 마무리가 미흡해서 예, 매사가 용두사미예요. 예, 시작은 있고 끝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계략을 잘 꾸미지만 초지일관하지 못합니다. 예, 시작은 잘 해놓고 초지일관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죠? 일이 안 되면은 예, 신경이 예민해지고 남의 탓을 잘하고 예, 그런 성격으로 변해버려요. 그리고 솔직하지 못하고 비밀이 많고 숨기는 것이 많아요. 그리고 나서기를 좋아하고 나무 일에 참견을 잘합니다. 눈치가 빠르고 이선적이면서 임기응변에 능하기 때문에 늘 이 다른 사람들한테 그 인기가 없어요. 예. 알아주질 않으니까요. 그리고 부부관계 불화가 많고 변태성 욕구가 있어요. 그리고 괴상한 망상과 행동으로 망신이 따르는 경우가 있고 특히 술 조심해야 됩니다. 즉흥적인 일을 벌이고 유정의 미를 거두지 못함. 이렇게 되면은 예, 예, 잘 살기는 이제 좀 어렵죠. 그리고 상대방을 교묘히 농락하고 희롱하는 기질이 있어가지고 스스로 오버해서 자기께 빠져가지고 예, 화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예, 예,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습성은 좋지 않으니까요. 예, 부정적 심리를 잘 예, 다스리는 것이 예, 부자가 되는 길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신축생 그리고 신축일에 태어나신 분들, 예, 올해 음력 팔월, 그 양력으로는 구월 달인데요. 양력 구월 운세는 예, 건록이 들어와서 건강회복과 공직자, 예, 직장인의 운세가 상승하고 사업자는 교역, 무역 등을 통해서 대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외무 쪽에 이제 공직자라든가 예, 공무원들은 대사나 공사, 외교관, 해외 특파원, 기자, 특사 등의 인연이 있고요. 시험 합격, 그 다음에 승진, 명예상승, 로또 같은 초대박 행정운이 급상승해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렇지만은 교통사고라든가 이렇게 충돌사고는 주의해야 합니다. 예.
자, 양력 구월 로또를 구매하면은 대박나는 날. 양력 구월 로또를 구매하면 대박나는 날은 구월 칠일, 구일, 십구일, 이십구일, 삼십일일 날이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이런 날 재미로 한번 자동으로라도 한번 구매해 보셔가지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소띠 음력 팔월에 이 장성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래서 직장인은 승진이 되고 여성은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좋은 운세예요. 그래서 사업인은 사업 번성과 자금이 넉넉해집니다. 해외 출입, 그리고 여성은 직업전선에서 바쁜 생활을 하게 되기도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소띠가 음력 팔월에 주의해야 할 날은 상문살이라고 그래가지고 구월 십이일 날, 이십사일 날, 그리고 시월 육일 날, 그 다음에 조객살은 구월 팔일, 이십일, 시월 이일. 이럴 때는 이사나 고사, 결혼 날짜를 피해오고요. 이런 날은 잡기가 모이는 곳이나 장례식장, 예식장, 대형병원에 출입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이번에는 로또 평생번호 만드는 예, 방법, 즉 로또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로또 평생번호는 예, 이 자기 사주에서 어떤 기운이 가장 강한가를 봐가지고, 그리고 약한가를 봐가지고 예, 본인한테 가장 좋은 기운으로 예, 행운수를 이제 오행수로 이제 배속해가지고 예, 본인한테 가장 좋은 숫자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여섯 개의 숫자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필요한 숫자가 이하고 칠, 그 다음에 삼하고 팔, 일하고 육이라는 이제 숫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것을 끝수로 해가지고 예, 이는 이십이, 즉 행운수로 만드는 로또 평생번호는 이렇게 만든답니다. 즉 이십이, 삼십칠, 사십삼, 이십팔, 삼십일, 육, 이것은 뭐냐 그러면요, 이칠삼팔 일육이라는 이 숫자로 이는 십짜리 숫자가 이십, 이십이고, 여기는 칠은 삼십칠, 삼은 사십삼, 팔은 이십팔, 일은 삼십일, 육은 그냥 육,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의 숫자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평생 번호로 이제 사용하는데, 이, 이 조합부터는 본인 사라는 이 글씨가 있죠. 이 글씨로 더해요. 이십이에다가 사를 더하면 이십육이죠. 자, 그래서 이십육을 이제 여기서 이제 더하게 되면은, 어? 예.
또 사를 더하면 삼십, 또 삼십사, 삼십팔 이런 식으로 계속 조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이는 삼십칠이니까 삼십구가 되고, 그 다음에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 이런 식으로 이제 일 조합은 이십이, 삼십칠, 사십삼, 이십팔, 삼십일, 삼십육 이렇게 나왔는데, 예, 여기서 의도하는 것은 일 조합은 이십이, 삼십칠, 사십삼 이렇게 가로로 나갑니다. 이렇게요. 그 이 조합은 이렇게 이십육, 삼십구, 육, 삼십육, 삼십삼, 십사 이렇게 나가니까요. 여러분들 이것은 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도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팔, 이십팔 이상하게 또 여섯 개 숫자가 만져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도 예, 삼 등 되신 분도 있고 뭐 사 등 되신 분도 있고 그래요. 많아요. 이렇게 해가지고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은 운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제가 의도한 것은 이렇게 했는데 뭐 본인들이 이렇게 해서 맞는다는데 어떡합니까? 이렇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맞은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예, 이제 잘 알아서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번 달에 이제 오행수로 만든 이제 이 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오행수로 이를 더합니다. 여기는요. 오행수 로또 평생번호 해가지고 이를 더하면 여기는 이십육이에요. 그죠? 여기는 삼십이 되겠죠. 여기는 삼십사, 삼십팔, 그죠? 여기는 이십육이 됩니다. 이를 더하니까요. 자, 여기는 이를 더하면 팔이 됩니다. 여기는 십이 되고요. 여기는 십이, 십사, 십육. 여기는 삼을 더하면 팔입니다. 팔, 십육, 이십사, 삼십사, 삼십이. 여기는 사십이 되죠. 자, 팔을 더하면 오십이니까 칠이 됩니다. 사십오를 빼니까 여기는 십오가 되고요. 여기는 이십삼, 여기는 삼십일, 여기는 삼십구. 자, 여기는 일이 됩니다. 일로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로 더하면은 이 숫자들이 일만 더, 에, 이 더하면 되겠죠. 여기는 삼십삼, 그죠? 여기는 삼십오, 예, 여기는 삼십칠, 여기는 삼십구, 여기는 삼십삼입니다. 일만 더한 거예요. 여기는 육을 더합니다. 여기는 십팔, 예, 여기는 이십팔, 여기는 삼십육, 여기는 사십사입니다. 육을 더합니다. 여기는 십팔 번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이달에는 이제 이렇게, 이번 주에는 이렇게 이제 한번 구매해 보신다. 그 이것은 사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요. 예, 참고사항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사주 분석을 하신다거나, 그리고 사주에서 나오는 어떤 기운을, 예, 자기 운세로 이제 상담을 하신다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이 번호를 다 만들어 드렸어요. 예, 서비스로 만들어 드렸는데, 이거 사주 분석할 때 이건 포함되지 않는데 제가 만들어 드린 겁니다. 자, 여기와 같이 이제 팔자가 두 개가 나왔죠. 그러면 여기는 삼을 더해요. 십일 번입니다. 그러면 이 팔이 이제 다른 번호로 바뀌어졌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은 꼭 로또 일 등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예, 그 신청해도 좀 힘들어요. 일 등 되기가 힘들겠죠. 팔백사십만 분의 일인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당첨 확률이. 그러니까 그런 걸 이해하시고, 예, 이 당첨이 자꾸 안 되고 그런다고 짜증내고 그러시는 분들은 절대 이거 하시면 안 돼요. 괜히 그 남한테 봉사하면서 내 액을 좀 줄이는, 이 사주를 보고 보면은 흉살이라든가 액살이 많아요. 예, 그런 걸 좀 그 감소시키기 위해서 내가, 예, 여기서 이제 좀 봉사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만 이제 하셔야지, 소액으로 구매하셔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또 당첨 될 수도 있어요. 꼭 안 된다라고는 볼 수가 없고, 어떻게 운이 잘 맞으면은 일 등에 당첨될 수 있겠죠. 근데 이걸 너무 막 당첨 안 된다고 신경질 부리고, 어? 전화해가지고 왜 안 되냐고 그, 그러시는 분들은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누구나 다 하면은 다 당첨되기를 바라겠죠. 그렇지만 여기 이, 이 번호는 내 액살을 때운다 이런 정도로만 해두시고, 예, 열심히만 하시면 또 좋은 또 결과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으로도 이렇게, 예, 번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름 주파수로도. 그럼 이름 주파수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예, 번호로, 예, 구매할 수도 있고, 꿈풀이 번호 같은 경우에는, 예, 예를 들어서 뱀, 뭐 닭, 쥐 이렇게 꿈꿨다 그러면 이십이 번, 이십구 번, 사 번을, 예, 반자동으로 구매하셔도 되고, 또 내가 생각했던 번호로 이렇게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내 운명, 내 운명적인 숫자하고, 내 운명이라는 것은, 예, 가다가 정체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반드시 가다가 옆길로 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갈래예요. 번호도 마찬가지예요.
이 마흔다섯 개 번호로 여섯 개를 맞추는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이 일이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운명적으로 나는 일 등이 돼, 된다라는 어떤 기운이 있는 분들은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열 명 이상씩 나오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꼭 어떤 욕심으로만 하지 마시고요. 예. 난 내가 봉사하면서 내 액을 좀 감소시켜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왜 강조했냐 그러면요, 이거 안 됐다고, 이거 안 된다고, 어? 이 계속 뭐 댓글에다 뭐 올리고 뭐 전화해가지고 문자에다가 뭐 이렇게 하시는데, 예, 그런 분들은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다른 업체에 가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가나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행운의 번호는 개인 생년월일에 나오는 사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예, 한 번씩 해보시면은요, 재밌는 일이 더 많습니다. 예, 확실히 많아요. 예, 어떤 분은 예, 하면은 계속 당첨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은 하면은 계속 또, 어, 당첨이 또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뭐 내가 뭐 뭘 한다 안 한다라는 것보다도 내가 꼭 이것을 예, 한번 해보고 또 예, 봉사를 한번 하면서 내 운이 아, 좋아진다라는, 내 기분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것을 느끼시면은 여기서 바로 예, 당첨된 것보다 더 좋은 운이 올 수도 있습니다. 예, 이걸 참고하시고, 예, 이번에는 소띠 신축생 육십일 년생 이천이십사 년 구월 양력 구월 운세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사주분석, 신년운세, 작명, 개명, 직업, 궁합, 재물, 부부, 결혼, 이름풀이 등등 개인적으로 운세가 궁금하시거나 사주분석을 통해서 운세를 알고 싶으시면 예, 문자로 안내서 발송 신청을 받습니다. 문자 보내실 때 안내서 보내주세요. 안내서 부탁합니다. 이런 식으로만 예, 해주시면 돼요. 이 주소로 문자를 주시면은 안내서를 카톡이나 이메일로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 운세를 신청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 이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에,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양력 구월에도 대박의 꿈 이루시고 행복한 한 달이 되시기를 빌면서 소띠 육십일 년생 양력 구월 운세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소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